반갑습니다. 벌써 사 회라니요. 남정원 작가가 일 회라고 찾아왔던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확실히 시간은 빠른가 봅니다. 고생들 많으시죠? 원래 뭐 코로나하고는 우리 직업하고는 큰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도 하여튼 주위가 너무 흉흉하니까 같이 기분이 다운들 되실 겁니다. 그래도 힘내세요. 어차피 겪을 일이라면은 즐기세요. 즐겨. 즐기진 않더라도 비관들을 하지 마시고 뭐 비대면이라니까는 얼굴들은 못 보더라도 이렇게나마 서로 보고 응원들 해주세요. 그리고 진짜로 힘들 내시고 지방에다가 정을 갖는다는 건 좀 이상한 일인데 이상한 인연으로 해서 부산하고는 굉장히 정이 많이 가요. 예, 부산 사투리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부산 사투리 매력 있습니다. 페스티벌 사십 회까지 오십 회까지 계속들 나가시길 바랍니다. 축하드립니다.